뭔, 어떤 원리인지 알겠죠?
이 숟가락 얻는 거야, 숟가락.
이게 있잖아요. 대, 가, 감생이 낚시랑 똑같아요. 집어시켜주는 사람 옆에서 대충 하면 막 잡힙니다. 작다뇨. 작다뇨. 무슨 소리요? 저는요, 대물 낚시 빼거든요. 칠십이요? 그럴 리가요, 사장님. 저는요, 칠십이랑 상대 안 합니다. 무조건요. 빠졌어요?
야, 이거는 사진 찍을 만한 사이즈 같아.
갑자기 왜 말을 또 바꾸십니까? 왜 말을 바꾸십니까, 사장님?
어, 또, 조금 안 돼요, 조금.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하던 대로 태극권 몰라요? 사장님, 왜 짜요?
뭐, 터져요.
아니, 더 풀었어요. 더, 더 풀었어요. 야, 이거 태극권에, 야, 사장님, 오, 사장님.
좋아. 놓쳐도 돼.
사장님, 이영거래 태극권 좀 보셨구만요. 사장님, 지금, 옆에서 팀킬? 잠깐만. 팀킬하는 거예요. 와, 크다. 겁나 크다. 겁나 크다. 사장님, 이거요. 팔만 원짜리인데요. 이거 팔만 원짜리인데요.
이게 대삼치지, 이게.
이거 팔, 이거 팔만 원짜리인데요. 팔만 원짜리. 사장님, 태극권 하라니까요.
태극권, 태극권.
태극권 몰라요?
태극권 뭐야? 아, 돌리라고, 팔자로.
사장님, 힘이 하나도 안 빠져가지고요. 갸프 줘봐봐요. 갸프. 빨리. 갸프. 빨리 갸프. 빨리 이거 봐. 힘이 하나도 안, 안 빠졌잖아요. 빨리 갸프.
가프가 뭐예요?
갸프 몰라. 저 몰라요. 저거. 빨리. 빨리. 빨리 사장님. 이거 무거워서 안 떠져요. 그냥 빨리 갸프 갖고 오라니까요, 사장님. 사장님, 보조 안 쓰...
줄 제가 쓸게요.
사장님. 사장님. 오, 놓쳤다. 이거 놓쳤다. 끝났다. 사장님.
제가,
대삼치 낚시 가기 전에 그 인력시장 가서 사람 한 명 데리고 왔어야죠. 갸프질 해주는 사람.
어우, 별 나온 거.
와, 겁나 크다. 겁나 크다. 와. 야,
ปลาครับ พวกมันก็จะแกะปลาออกจากอวนแล้วก็กินสดๆ
야, 씨.
형, 각, 각, 각.
이거 육 킬로그램. 잠깐만요.
사이즈가, 좀 이거,
일단은요, 보리멸보다 크면요, 초대형 대삼치라고 하거든요. 제 책에서.
이게 이 정도면 중삼치, 이 맛, 맛있죠?
예? 엄청 맛있죠? 소, 소금간 잘해야 맛있는데, 대삼치. 오, 이거 털리겠다. 예. 이렇게. 우와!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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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항상 대삼치 랜딩 할 때는 정숙하셔야 됩니다. 고기가 놀래면요, 힘을 쓰기 시작하거든요. 초반에 특히 소리를 내면요, 거의 나가리라 보시면 됩니다. 초반에는요, 절대 정숙해 주셔야 됩니다. 초반 노시 하시면요, 무조건 거의 터지거든요. 낚시의 기본은 항상 조용히 낚시하는 거 알죠? 정숙.
아! 참치, 참치다. 참치인데요. 아니요? 어우씨. 요즘 참치만 올라오다 보니까 참치인 줄 알았어요. 진짜, 진짜, 진짜 참치인 줄 알았어요. 진짜.
이게 앞에 쫓아오던 놈 똑같은 것 같아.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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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แบบเขาไม่ได้เจ้านายกูเศร้า ไม่เป็นไรเพื่อน เออเจ้านายปลาบนบวกเจ้านายนะเออเจ้านายเออผมเออโอ้โหปลาทอง
그리고 랜딩 하다가 선장이 안 와서 고기 놓치면 그게 다 자연의 섭리인데, 그게 거식인데, 그, 잠깐만. 그, 드랙 안 째니까 일부러
얘는, 얘는 왜 밑으로 쳐박노?
참치죠. 밑으로 쳐박으면 참치인데요. 예, tuna, tuna. Tuna. Tuna 거식이죠. Tuna 거식.
아씨, 아, 근데 힘이 없어. 나오네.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어?
Tuna 거식입니다. Tuna 거식.
지나가지는 않아. 까불지 않아.
예. 일단은 지금 메모리가 굉장히 썩어나고 있거든요, 사장님. 메모리 지금 낭비되고 있잖아요. 고화질로 찍고 있는데, 사장님, 지금.
들어 들어. 이거는 씨, 새끼만, 아씨, 몸통에 걸렸어요, 몸.
드롭봉! 오케이, 드롭봉.
몸통 걸렸어요, 몸통.
예.
몸통 걸렸어. 아이씨, 이거, 씨. 이거 새끼 옆에서 이거, 에이, 얼마 큰 몸통이 아니고, 대가리에 걸려가지고.
오케이. 어?
새끼, 새끼 한 마리.